안녕하세요. 정대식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도 칠월 십일 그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습니다. 관계부처 합동으로 주택시장 안정보완 대책들이 발표가 됐는데요. 여러가지 내용들이 발표가 됐었습니다. 이번 부동산 대책은 여타 다른 대책보다는 대단히 강력하다 생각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는데요. 크게 네 가지 내용입니다. 어, 서민이라든지 무주택자, 실수요자들에서 부담을 좀 덜어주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주택 공급을 좀 확대를 하는 방안을 해놨고요. 또 다주택자라든지 단기 거래에 대한 부동산 세제를 강화했습니다. 양도소득세라든지 종부세라든지 취득세 이런 내용들을 좀 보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제도를 좀 보완을 했는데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어, 첫 번째로 서민과 실수요자에 대한 부담 경감해주는 이 내용인데, 생애 최초로 그 무주택자들에 대해서, 어, 실수요자들한테, 어, 내 집 마련을 좀 지원하기 위해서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갖다 적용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국민주택에만 적용이 되던 그런 생애 최초 주택의 범위를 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전에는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던 것을 한 오 퍼센트, 어, 증대를 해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확대를 했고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민영주택 중에서 공공택지, 그전에는 그 생애 최초에 대해서, 어, 내용이 없었습니다. 공공택지 분야에서는 십오 퍼센트, 일반 공급에서 이제 뺐죠. 그리고 민간택지 쪽에서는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확대를 해서 배정을 따로 했습니다. 그래서 소득 기준도 뭐 월 평균 백 퍼센트를 유지하되, 어, 민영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 평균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까지 확대를 해서, 어, 서민들이나 실수요자들한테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대상주택 범위라든지 공급 비율을 좀 확대를 했다, 이렇게, 어, 보이는데, 요 내용은 사실 좀 구색을 좀 맞-, 맞추기 위한 거라 보입니다. 어, 나중에 설명드리는 그 내용들이 너무 강력하고 규제가 강하기 때문에, 어, 좀 달래기 위한 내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서민이나 실수요자들한테는 혜택이 확대가 되니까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다른 내용들도 많이 있는데 오늘은 중요한 내용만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수요자를 위한 주택 공급 확대, 어, 향후에 주택 공급 확대 티에프를 구성해서 근본적으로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검토 가능 대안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내용은 한 번 더 후속 대책이 나오겠죠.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그런 내용인데요. 다주택자 내지는 단기거래에 대한 부동산 세제 강화. 앞에도 여러 가지 대책들이 나왔을 때 다주택자들하고 단기 거래를 하는 투기자들에 대한, 어, 부동산 규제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팔이 대책 나오고 구일삼 대책 나오고 십이 십육 대책 나오고 난 뒤에 후속 대책으로 계속 나왔던 내용인데, 요번에는 십이 십육 대책보다도 더 강하게 내용이 나왔습니다. 크게 다주택자들 기준으로 해서, 어, 금액별로 다 다릅니다만 최저 일 점 이에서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최대 육, 육 퍼센트까지 이렇게 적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대, 대상 내용은 삼 주택자 이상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 내의 이 주택자들한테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십이 십육 대책에서 나왔던 종부세의 내용보다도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최고 육 퍼센트까지 세율을 부과하기 때문에, 아, 속된 말로 집을 사서 보유를 하지 말아라는 그런 내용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려하는 바가 세금을 많이 그, 걷는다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십구 년도에 그 주택 부분의 종부세 납세자가 총 오십일만 명이라고 합니다. 오십일만 명인데 요 전체 인구 대비해서는 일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리고 종부세 중과세 대상 적용은 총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있는 자들한테만, 어, 어, 부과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법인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다주택 보유 법인에 대해서 중과 최고세율인 육 퍼센트를 적용한다고 했습니다. 어, 육일칠 대책 발표하면서 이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대로 이제 하되 법인의 주택분 종합부동산 세제액에 대해서 기본공제 육억하고 세부담 상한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때까지는 사실 기본공제를 육억 이렇게, 어, 공제를 해주면 실제로 세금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 지금 제공 안 해준다고 그러면 삼 주택자 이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퍼센트로 적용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육 퍼센트로 늘었기 때문에 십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계시면 육천만 원을 종합부동산세로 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종부세에 대한 내용은 만약에 주택의 투기라든지 다주택자를 잡는다라고 했을 때는 종부세를 올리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제가 육일칠 그 대책 나왔을 때, 어, 영상에 올려놨을 때 사실 양도소득세를 좀 건드리지 말자라고 했는데, 어, 나중에 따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양도소득세인데요.
양도소득세가 십이월 십육일 대책, 작년 그 대책이 내년부터 이제 적용이 되거든요. 근데 잉크도 마르기 전에 이걸 다시 어, 변경을 했습니다. 어저께까지 나왔던 그 팔십 퍼센트는 아닌 것 같아요. 팔십 퍼센트 부과하는 내용은 아니고 좀 양보를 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떤 민원과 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 년 미만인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인 경우는 육십 퍼센트 이렇게 했고, 이 년 이상인 경우에는 이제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기본세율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분양권은 일 년 미만까지는 주택이나 입주권하고 똑같이 칠십 퍼센트를 적용했고요. 뭐 일 년 이상이 되든 이 년 이상이 되든 다 동의 육십 퍼센트로 해서 적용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내년부터 적용이 되는 세율이 적용이 안 되고 이렇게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바로 넘어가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리고 이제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중과세율을 적용을 하게 되면 기본적인 세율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에서 이 주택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 삼 주택인 경우는 이십 퍼센트인데 여기서 이제 십 퍼센트씩 더 가산을 해서 이 주택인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삼 주택인 경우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사십이 퍼센트가 세율, 최대 세율이라고 보면 최당 칠십이 퍼센트까지 세금을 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로 인해서 단기 투기자들 이런 분들이나 다주택자들에서 단기적으로 양도차익은 환수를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걸 당장 시행하는 것은 아니고, 어, 출구 전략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매물 유도를 위해서 내년 종부세 부과일까지 시행을 유예를 하겠다는 겁니다. 일 년 정도 유예를 해서 그동안은 그 다주택자들이나 단기, 어, 투기자들이 팔 수 있는 기간을 부여를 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런 물건들이 많이 쏟아지겠죠. 사실 오늘 제가 대책 발표 나오고 난 뒤에도 전화가 많이 몇 통 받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 물어보시는데 사실 답이 없습니다. 정부의 정책을 갖다 이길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그 맞춰서 뭐 적재적소에 잘 타이밍을 좀 잡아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취득세입니다. 취득세가 아주 깜놀입니다. 깜놀. 싱가포르나 뭐 이런 쪽 따라가는 것 같은데, 다주택자들하고 법인들, 다주택자에 대한 부담을 높여놨고 법인 전환 시 취득세 감면 제한 뭐 이렇게 해놨는데, 현재 보시면 올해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부터 취득세가 바뀌었었거든요. 주택가격에 대해서 그 육억에서 구억까지는 슬라이딩 방식으로 비례세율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랬고 사주택자 이상부터는 어, 특례적으로 적용하던, 어, 내용들을 다 유상승계 취득에서, 어, 배제를 하고 사 퍼센트 적용을 했던 그 내용을 이제는 확대를 해서 이 주택자부터, 어, 팔 퍼센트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삼 주택자부터는 삼 주택, 사 주택자 또 법인 이렇게 해서 십이 퍼센트. 십억짜리 주택을 하나 사면 일억 이천을 취득세로 부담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 지방교육세까지 포함을 하고 또 농어촌 특별세까지 붙으면 더욱더 커지겠죠. 쉽게 말해서 이제는 양도소득세도 이렇게 높여놓고 또 취득세도 이렇게 높인다는 것은 이제는 집을 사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주거를 위해서, 주거 안정을 위해서 주택을 사는 것 말고는 주택을 사서 보유해서 이득을 보게 되면 다 양도소득세로 다 환수를 할 것이고, 또 애초부터 취득을 하지 못하는 마음을 먹도록 지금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규제 중에서 제일 강력한 게 이제 취득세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그 뭐 보유세라든지 양도소득세는 아, 스트레스 테스트 한다고 계속, 어, 시장에 알렸기 때문에 그 내용보다는, 어, 취득세 부분은 조금 좀 강력하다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이제 이 이주택자인 경우에는 지금 팔 퍼센트인데 요 아마 후속 대책이 나올 겁니다. 당장 뭐 이걸 적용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주택자, 일시적인 일 세대 이주택자에 대해서는, 어, 구제 내용이 나오겠죠. 어, 일시적인 이주택의 범위 내에서는, 어, 어떤 규제 내용이 나올 거니까 뭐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것이 뭔가 하면 법인으로 전환할 때 취득세 감면을 해줬습니다. 쉽게 말해서 개인이, 어, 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현물 출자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법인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 현물 출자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사실 취득세를 감면을 해줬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감면 혜택을 해줬는데 이렇게 악용을 하죠. 이렇게 취득세 감면 혜택을 해주다 보니 개인들이 법인으로 전환을 해서 세부담을 회피를 하죠. 그래서 이걸 갖다 정적으로 이제 방지하기 위해, 어, 부동산 매매 임대업 법인은 현물 출자에 대한 취득세 감면 혜택을 배제한다, 이렇게 본 겁니다. 다른 정상적으로 기업을 하기 위해서 법인을 만들었던 것은 뭐 그대로 진행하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산세 부분인데 부동산 신탁으로 해서 우회로 이제 바꿔놨을 때 신탁을 하게 되면 신탁사가 있고 수탁자가 있죠. 수탁자는 이제 우선 수익 형태로 이제 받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종부세라든지 지방세법을 개정을 해서 원소유자가, 어, 세부담을 하는 걸로 이렇게 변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계속해서 후속 대책들이 정부에서 또는 행정기관에서 어떤 생각하지 못한 내용이라 하더라도 향후에라도 계속 후속 대책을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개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것을 원천적으로 방어를 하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등록임대사업자 제도 보완인데요. 주택임대 등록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저께도 민주당에서 내용이 나왔던 내용인데, 단기 임대 사 년짜리죠. 아파트 장기 일반 팔 년짜리입니다. 아파트에 대한 자, 장기 일반 매입 임대를 폐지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입 임대는 폐지를 하겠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건설로 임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계속 유지를 하겠다는 거고, 그 외 장기 임대의 유형은 유지를 하되 의무기간을 팔 년짜리를 없앴습니다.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사후관리도 좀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합동점검을 장려하고 행정처분에서 등록임대 사업에 대한 내실화를 강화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이제 추진 일정은 세법 같은 경우에는 법이 통과가 돼야 되거든요. 법을 바꿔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칠월 임시국회 통과를 해서 조속히 추진하겠다는 내용이고, 주택 공급 방안 같은 경우에는 어, 구체적인 내용은 큰 틀은 잡아놨지만 세부적인 내용들을 체크를 다 해서 내야 되기 때문에 티에프 바로 가동해서 어, 가시적인 성과가 도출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내겠다는 그런 내용인데, 어쨌든 이번 대책은 대단히 좀 강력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이후에도 계속 그 후속 대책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이상으로 칠월 십이일 그 부동산 대책을 봤는데요. 최근에 그 부동산 가격의 폭등에 따라서 부동산 단기 매매라든지 조정 대상 지역 그 다주택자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높여서 이제 투기 수요를 억제해야 된다는 그런 요구가 많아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법 개정을 통해서 아, 부동산 시장을 교란시키고 또는 좀 더 나아가서 국민들, 일반 서민들의 근로의욕을 저하하는 그런 투기 세력을 의지를 이제 끄기 위해서 이렇게 대책을 발표가 되는데요. 이렇게 규제를 강화한다고 해서 사실 집값이 잡힐지 안 잡힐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규제의 칼날이 계속 들어온다고 하면 사실 부동산으로서 시세 차익을 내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세에 대한 출구 전략은 나름대로 좀 잡아놨기 때문에 그동안 판단을 잘 하셔서 재산을 지키는데 현명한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대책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 준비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